대통령실의 문이 열립니다. 그 안에는 목소리보다 조용하지만 더 결정적인 일을 하는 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녀의 이름, 채수경. 이재명 대통령이 가장 민감한 인사의 기준을 맡긴 사람입니다. 왜 하필 그녀였을까요? 지난 정부에서 인사 실패와 특혜 논란이 이어졌던 대한민국 공직사회. 이재명 정부는 새롭게 균형 인사제도 비서관이라는 직책을 만들었습니다. 앞으로 5년간 대한민국 인사의 철학을 새로 짜는 자리입니다. 그리고 그 초대 비서관이 바로 채수경입니다. 정치가 아닌 행정으로 30년을 걸어온 사람, 조용하지만 정확한 사람. 그녀의 손끝에서 공직사회의 균형이 다시 설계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오후에 나온 소식이 눈길을 사로잡았는데 대통령실의 조직 개편 뭡니까 이거 갑자기? 예.
한 달 전 정도부터 대통령실 뭐 실무 단위에서 조직 개편이 필요하다.
예.
일단 100일도 지났고 그리고 업무의 어떤 효율성을 강화하는 측면에서 뭐 새로운 차원의 논의가 필요하다가 이제 얘기가 있었다는 거예요.
네. 예.
기본적으로 좀 일 잘할들이 좀 필요하다.
예.
뭐 그렇다고 해서 지금 대통령실 일 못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은 아닌데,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이제 공보 실무를 조금 빠꼬미 뭐 이제 이런 선수 뭐 이런 사람이 좀 필요한데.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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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험이 많은 전문가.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일종의 이제 실무에 아주 그렇죠.
예. 예. 예.
밝은 사람.
예.
이제 말하지 않아도 알 수 있는 뭐 그런.
예. 척하면 척할 수 있는 사람들.
그렇죠. 예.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인사수석실 산하에 이제 인사비서관과 균형인사제도비서관 이제 두 개의 비서관실을 신설하게 되는데요.
예. 예.
아시는 것처럼 지난번에 인사수석실 산하에 그 균형인사제도비서관으로 채수경 행안부 국장을 임명한 바 있거든요.
예. 예.
그래서 이렇게 김용채 인사비서관, 그다음에 이제 균형비서관의 채수경, 이렇게 두 사람을 투톱 체제로 해서 인사수석실을 운영하는.
예.
1999년 행정고시 43회 합격, 서울 성균관대 행정학 전공, 영국 LSE 행정학 석사. 이력만 봐도 그녀가 걸어온 길은 정통 행정 엘리트가 걷는 길입니다. 그러나 다른 점이 하나 있습니다. 그녀는 중앙과 지방, 두 행정의 축을 모두 경험했습니다. 행정자치부 글로벌 전자정부 과장, 국제안전협력담당관, 그리고 지방인사제도과장. 특히 지방인사제도과장 시절 지방공무원 인사 데이터를 기반으로 인재순환 시스템을 설계했습니다. 사람을 숫자가 아닌 현장으로 본 인사 시스템. 이제 그녀는 그 원리를 대한민국 전체로 확장시키고 있습니다. 채수경 비서관의 발자취는 유리천장을 넘어선 도전의 연속이었습니다. 행정안전부 최초의 여성 자치행정과장, 세종시 최초의 여성 기획조정실장. 그녀가 세종시 기획조정실장으로 부임하던 날 회의실에선 이런 말이 돌았습니다. 여자가 어떻게 저 자리에? 하지만 몇 달 후 그 말을 꺼낸 사람들은 조용히 입을 닫았습니다. 예산과 조직, 정책을 누구보다 효율적으로 이끌었기 때문이죠. 그녀는 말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해냈습니다.
그 조용한 결과가 지금의 신뢰를 만들었습니다. 9월 말 이재명 정부는 인사수석실을 부활시켰습니다. 지난 정부에서 불투명했던 인사구조를 바로잡기 위해서였습니다. 강훈식 비서실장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특검을 통해 전 정권의 인사 개입이 드러나고 있다. 이제는 제도로 검증할 때다. 그 시스템을 설계하는 사람, 채수경. 그녀는 대선 기간 공명선거 지원 상황실장으로 공정선거를 관리했고 국정기획위원회 전문위원으로 정부의 로드맵을 설계했습니다. 이 대통령은 말보다 결과로 증명된 사람을 택했습니다. 그녀는 행정의 언어로 개혁을 완성할 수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아, 네. 한국일보 우태경입니다. 한 번 더 <laughs> 여쭤봐서 죄송한데, 그러면 정권 초만 해도 인사수석을 둘 생각이 없었는데, 이제 좀 인사 국면에서 비판이 있다 보니까 이런 후속 조치 차원에서 좀 필요하다 판단이 돼서 뒤늦게 신설한 건지 여쭤보겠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말씀 안 드리려고 그랬는데 별개의 고민이 있었습니다. 지금 특검을 통해서 김건희 여사와 각종 인사 개입의 의혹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전 정권이 남긴 인사제도를 어떻게 고치느냐는 저희로서는 매우 중요한 고민이었다는 고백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립니다. 그에 더해서 전 정권의 임기 말에 권한대행이란 분들이 알박기하고 균형 인사를 바탕으로 한 인재를 발탁하는 문제도 저희한테는 고민인 지점이 있었습니다. 지난 100일 동안 인사제도의 변화, 또 인사 발굴을 종합적으로 아우르는 역할이 저희는 필요했다 이렇게 판단하게 되었고 그 역할을 담당해야 된다고 판단했습니다. 그래서 인사 전문가인 분들을 모시게 됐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재명 정부의 인사정책 중심엔 국민추천제가 있습니다. 국민이 직접 인재를 추천하고 그 인재가 공직에 진입할 수 있도록 문을 여는 제도입니다. 채수경 비서관은 이 시스템을 설계하는 실무 책임자입니다. 그녀의 역할은 세 가지입니다. 첫째, 국민이 추천한 인재가 공정하게 평가받는 구조를 만들고 여성과 지역 인재의 고위직 진출 비율을 실질적으로 높입니다. 마지막으로 정치적 논란 없이 능력 중심의 균형 인사를 정착시키는 임무를 맡았습니다. 그녀의 목표는 단순합니다. 누구의 자리를 뺏는 균형이 아니라 누구도 배제되지 않는 균형을 만드는 일입니다. 최근 커뮤니티를 달군 소식 하나가 있습니다. 김건희 특검에 따르면 건진법사가 친윤 국회의원을 통해 대통령실 비서관 및 행정관 인사에 깊이 관여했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많은 청년들에게 실망과 분노감을 준 뉴스였습니다. 최근 대통령실은 공공기관과 중앙부처의 인사 시스템을 전면 재점검하고 있습니다. 청년들이 낙하산이 아닌 실력으로 임용될 수 있도록 공직사회의 입구부터 투명하게 개편하는 작업입니다.
실제로 이재명 정부 출범 당시 대통령실에 합류한 행정관들의 면면을 보면 국회에서 오랜 기간 능력으로 검증받은 보좌진 출신이 대거 합류한 것으로 민주보좌관 취재 결과 확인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공개 모집을 통해 청년의 목소리를 대변할 청년 담당관 2명을 채용한 사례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변화의 물결을 시스템으로 안착시킬 채수경 비서관이 있습니다. 그녀는 국민추천제를 단순한 인사 절차가 아닌 참여형 신뢰 시스템으로 바꾸고 있습니다. 과거처럼 정치가 사람을 정하는 것이 아니라 국민이 제도를 통해 인재를 끌어올릴 수 있도록 하는 구조입니다. 그 안에는 국민이 공정하다고 느낄 때만 제도가 완성된다는 확고한 원칙이 담겨 있습니다. 이제 인사의 평가 기준은 숫자가 아니라 신뢰입니다. 채수경 비서관이 다루는 데이터는 단순한 통계표가 아니라 정부가 국민에게 얼마나 열린 행정을 실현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언어입니다. 그녀의 손끝에서 완성된 균형 인사보고서는 몇 퍼센트 여성, 몇 퍼센트 지역이 아니라 국민이 체감하는 공정을 기록하는 새로운 행정의 기준이 되고 있습니다. 공공기관 낙하산 논란, 고위직 재취업 문제, 전관예우 금지법 논의까지 모두 채수경 비서관의 손을 거치고 있습니다. 그녀는 단순히 인사를 관리하는 사람이 아니라 정부의 신뢰를 구조로 복원하는 설계자입니다. 정치의 언어가 아닌 행정의 품격으로 움직이는 사람, 그 조용함이 이재명 정부의 신뢰를 지탱하고 있습니다. 민주보좌관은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균형이란 누군가의 자리를 빼앗는 게 아니라 모두가 설 자리를 만드는 기술입니다. 행정에서의 균형은 감정이 아니라 태도입니다. 힘을 나누는 일이 아니라 시야를 넓히는 일입니다. 그리고 그 시선 속에는 능력이라는 단단한 기준이 있습니다. 조용하지만 정확한 사람, 채수경. 그녀는 균형이라는 단어를 권력의 미사여구가 아닌 행정의 윤리로 바꿔냈습니다. 채수경 비서관은 오늘도 카메라 앞에 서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녀가 설계한 제도는 수많은 사람의 기회를 바꿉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택한 건 정치적 보은이 아닌 시스템을 믿는 리더십이었습니다. 진짜 개혁은 소리보다 구조에서 시작됩니다. 그 구조를 설계하는 사람, 조용하지만 정확한 리더, 채수경 비서관입니다. 그리고 여러분께 묻습니다. 우리 사회가 꿈꾸는 공정한 균형은 어떤 모습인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민주주의를 지키는 시민의 채널 민주보좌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